바다 사나이다, 바다 사나이.
아빠.
있어요.
근데 어떻게 비슷하게 도착했지? <laughs> 응.
가자. 이게 원래가 일 호점이었는데 이게 이 호점이야? 이게 이- 원래가 본점이었는데 원래 바꿔가는 건가?
그래?
완전 여기 옛날에 왔잖아.
어.
여기 다 이렇게 나왔던 건가?
어?
나 혼자 산다라는.
이건 뭘까?
이거 가둬놓은 물 같은데 그냥.
<laughs> 무슨 물인지 궁금해하는.
빗
<laughs>
이번에 비 많이 왔을 때 고인물. 이게 원래 평지였어요. 근데 비가 많이 와서 이렇게 <laughs> 물이 고였어요. 어디서 배도 떠내려왔더라고요.
새우 들어갈 거고요.
네.
새우 들어갈 때 소금이랑 새우 튈 수 있어요.
이거
네. 어떡해. 불쌍하지만 맛있어. <laughs>
어.
어, 새우 하나 나왔네. <laughs>
사장님, 이거 테이프는 없죠? 테이프 조그만 거. 와, 테이프나, 예, 딱 붙여버리면.
테이프요?
<laughs> 네.
어. 어떡해. 다리가. 여기다 자를래.
그러니까 이 정도로 자르면 되네.
이거 새우튀김 해주려고, 머리튀김.
그러니까 그렇다네.
진짜 크다. 어떻게 이렇게 크지?
음.
정말 맛있겠다.
네.
<gasps> 진짜 크다.
그 종지 하나만 더.
와우.
이렇게.
음.
내가 또 옛날에 갑자기 새우 먹고 싶었었나?
근데 또 마치 아빠 혼자 있으니까 같이 가면 괜찮겠는데?
응.
그래가지고 찾아보니까 딱 마침 개장한다는 거야, 여기. 괜찮겠는데? 그래서.
음.
김치 맛있네.
김서방은 처음 있잖아.
응, 그때
여기?
응?
나만 왔잖아.
응.
이사 온 날이었나, 그때? 이사 오고 첫 뒤뜰 있다. 엄마 아빠.
그리고 나
네.
모르겠어. 근무였나? 근무?
응?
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.
응.
그러니까 안 먹었겠지?
안 올 이유가 없었어.
응.
그때 집에 같이 있었거든.
간장은 맛있어?
응. 먹어봐.
음,
<laughs>
새우 맛있네.
이거 잡으면은, 이거 딱 떨어져, 이렇게.
어? 아, 위에 끝에를, 아, 딱딱한 얘를 버리라는 거구나.
응. 응. 그래서 이제 다 먹으면 돼. 응.
무슨 왜
<laughs> 맛있네.
이거 맛있네.
음, 버터구이 맛있다, 이거.
응.
해가 뜨면 더 덥네.
어, <laughs> 그러니까.
갑자기 덥다.
엄마 카톡 왔어. 서해안 갔어? 응.
봤어?
응.
<laughs> 어머니가 안 부러워하실걸?
아니야, 그래도 부러워해.
<laughs> 엄마 보라고.
여, 내가 봤을 때 그 영혼 없이 하시는 것 같은데.
<laughs>
아, 맛있겠다 하고 거기서 이제 아, 난이가 더 좋아. <laughs>
연수가 너무 맛있겠다고 할 것 같은데.
어머님은 그냥 그래도 해외에 계시는 게 좋다 그랬잖아. 초전에 먹고 싶어 할 것 같고.
응.
응.
근데 어떻게 연수 올 때마다 자취했었어? 연수 못 먹었어, 한 번도?
응, 십이월 달에.
십이월 달에?
응.
십이월 달에 안 해.
응. 그러니까 안 하는 걸 모르고 시험 보러 가다 그랬다가 여기 오면은 다 문 닫혔지.
아,
또 와서 보면 또 문 닫고.
십일월인가? 그때까지밖에 안 하네.
그때 너, 너랑 연정이 너 왔을 때 마지막 날이라고 했잖아.
응, 응,
그래, 한철 장사구나 그러면.
응. 딱 팔월부터 십일월까지. 버터구이가 진짜 바삭바삭하다.
근데 이제 난 느끼함이 오는데?
응?
느끼한데?
뭐가 느끼해?
새우가?
에? 그래?
안 그런 거야?
응.
어,
라면 먹어.
음.
해물라면 맛있다고 하니까.
갑자기 더운 데서 여기 또 라면까지 먹으니까.
<laughs>
<laughs> 아니, 난 처음 나왔을 때, 야, 생각보다 양이 별로 안 많은 것 같네 했는데, 먹다 보면 이제 물리는구나 이 생각이 들어 그냥.
응.
그래서 그냥 어느 정도 그냥 아, 이렇게 먹는 거구나 싶어. 그냥 배가 안 차는 게 아닌데 딱 이렇게 해서 차는데. 어. 아버님 여기 어떻게 아신 거예요? 그 음,
티비를 봤지.
음.
사 년 전인가? 방송에서 나오더라고.
어, 잘 돼 있네. 어, 맛있었어. 크고 이런 새우를 먹은 게 진짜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. 그냥 횟집 가서 그냥 이런 거 먹으면은 작, 작은 건데 이거보다 조금 더 작은데
응. 응.
양도 적고.
누가 뭐 안 먹어?
어, 저 다 먹었어.
다 먹었다고?
네, 이게.
뭐?
더워서 그런가?
아니 아니요. 어, 나 어느 정도 딱 먹으니까 나는 이제 괜찮은데?
느끼해서 그런가 봐.
그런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느끼함이 있나? 나 나만 <laughs> 난 다 있는 줄 알았어.
카페도 가자, 이거 먹고.
응. 카페는 알아놨어?
아니? <laughs> 아빠 아는 데 있어?
그 구예터에서, 구예터에서 조금만 더 가다 보면 옛날에 거기 있었잖아.
응?
구 뱉어?
응?
구예터?
구, 예, 예터.
그러니까 우리 거기 가는데 거기 아닌가? 거기 영종도 거기
그 저거랑 구예터가 선착장.
배 그러니까 배, 구 뱉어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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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거기.
그러니까 우리 놀러 가는데 응? 거기 카페 많지.
거기 카페 많은데 거기?
어머니 안 계셔서 더 외로워서 아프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 좋은 거 아니야?
<laughs>
아, 아빠 입가에 지금 미소가 띄어져. <laughs> 이거 유튜브 잘라야 되겠네.
이런 이런 컨텐츠야.
<laughs> 예전에 오빠가 캠핑장 갔을 때 이거 왕소금이 없어가지고 맛소금으로 해준 거야.
<laughs>
음, 그래?
대박이었어.
연애할 때였는데 저는 이런 걸 원래 별로 안 좋아하니까 그냥 그때도 안 먹었어요.
어.
까주기만 했는데 받아 먹더라고 계속. 근데 먹다가 저보고 먹어보라는 거예요. 아유, 난, 나는 안 먹는다 괜찮다.
<laughs>
<laughs> 그리고 한번 먹었더니 너무 짜길래 이거 왜 받아 먹었냐 그러니까 그냥 주니까 먹었다고 해서 아이 그럼 먹지 말아야지.
진짜 대박이었어.
그러니까 생각해보면 나는 뭐
그 새우 여기 안에 다 그냥 맛소금이 들어가가지고.
그러니까 난 그때도 잘, 그때도 잘 안 먹었네 생각해보면. 맞잖아. 그때도 이거 뭐 대하 구이 이런 거 해먹자 그래서 했던 건데 그때도 잘 안 먹었어.
<laughs>
오히려 그냥 남기면 아 남았네 하고 먹거나 막 이랬지.
그때 새우를 샀었는데 왕소금을 안 사, 안 샀나? 그랬지.
아니야, 그때는 내가 집에서 소금을 챙겨왔는데 나는 무조건 왕소금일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한 거야. 그냥 소금에다가만 하면 되는 줄 알고 그냥 한 거지.
음. 그래서 우리 다 먹었어.
어?
다 먹었어.
어, 다 먹었는데. 어, 근데 이제 간장 진짜 소스 맛있다.
응.
내가 봤을 때 이거 밥에다 먹었으면 이거 맛있게 먹었다, 김치랑.
응. 안 짜. 안 짜서 그냥 먹었던 거.
이렇게 먹는 거 니 가까이서 계속 찍어서 이게 뭐가 될 수 있어. 노래 봐. 어. <laughs>
왜? 노래 왜? 먹는 거 아름답지?
음.
오빠 눈에는 아름다워 보이니?
너무 작은 거 아니니? <laughs>
클리어.
다 먹었어?
교육 갔다가 선물 받은 거야. 열어봐봐. <laughs>
응, 응.
거기 투스타 써있어, 투스타.
투스타?
<laughs> 어.
어, 투스타 써있네. 잘 쓸게.
여자가 상 받았는데 남자 시계를 <laughs> 주더라고. 오.
투스타 같아?
어. 딱 투스타 그거 시계 완전 딱 티난다. 잘 어울리네.
짠.
와.
냅킨 깔아놓은 게 여는 거네.